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40대 후반이고 내일 모레면 50을 바라보고 있는 여자입니다. 첫 번째 결혼에 실패하고 두 번 다시 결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늦은 나이에 남자를 만나게 되어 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서울에서 요가학원만 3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요가학원을 운영하다 보니 사업적으로 여러 사람을 만나고 다니는데 지금의 남편도 그렇게 만난 사이예요. 지금의 남편도 아이가 둘 있는 애아빠였는데 이혼남이었거든요. 저는 애가 없었지만 한 번의 결혼 실패로 이혼을 한 상황이 지금의 남편과 처지가 비슷했어요. 처음에는 사업의 명목으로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곤 했어요. 그러다 많이 가까워지게 되었죠. 가끔 이렇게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한 잔씩 하는 친구로 지내기로 했는데 어찌어찌 되다 보니 재혼을 하게 되었죠. 남편은 운 좋게 유산 상속을 많이 받아 변변한 직업은 없었어요. 제가 운영하는 요가학원 시설 관리를 해주고 돈 관리를 맡아서 해주었어요. 남편이 직업은 없어도 사람이 워낙 성실했기에 전 다 믿고 맡겼어요. 남편이 사업수완이 좋아서 덕분에 일도 잘 풀리곤 했어요. 저는 요가학원 안을 돌보고 남편은 밖을 돌보아 주었죠. 남편도 경영은 남자가 하는 거지 여자가 하기 힘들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남편이 전처 사이에서 양육권을 다 가지고 와서 두 아이와도 함께 살았어요. 하지만 큰아이는 저한테 너무 적대적이었어요. 저랑 같이 안 산다고 해서 시어머니한테 갔죠. 그리고 둘째 아이만 제 손으로 키웠어요. 제가 낳지는 않았지만 정말 가슴으로 키웠습니다. 둘째 아이도 곧잘 저를 따랐죠. 근데 시어머니는 한 3년 정도 큰아이를 키워주시더니 더 이상 못 키우겠다고 하셨어요. 큰아이는 죽어도 저랑 같이 안 산다고 하고 시어머니는 본인은 못 키운다고 해서 결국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들어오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큰아이의 시집살이와 시어머니의 시집살이까지 두 배로 시집살이를 당했어요. 정말 집에 하루라도 조용할 날이 없었죠. 시어머니께서 말투가 워낙 직설적이시고 생각을 안 하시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셔서 상처도 정말 많이 받았어요. 한 번은 제가 회식 때문에 늦게 들어간 날이 있었어요. 밤 12시 1시도 아니고 11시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문 앞에서 제가 들어오는 걸 보시곤 소리를 꽥 지르시면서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제 들어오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 제가 오늘 회식 때문에 늦게 온다고 말씀드리고 나갔잖아요 라고 했죠. 그러니 이 시간까지 회식을 하냐며 어디서 남자 만나고 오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남편도 같이 회식했어요. 제가 무슨 남자를 만나고 다녀요, 어머님? 이라고 했죠. 그러니 할 말이 없으신지 다음부턴 빨리빨리 들어오라고 하셨죠. 어이가 없어서 저도 그냥 알겠다고만 했어요. 근데 시어머니의 이상한 집착이 계속되는 겁니다.
저희 남동생한테 8년 만에 태어난 딸이 한 명 있는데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조카예요. 제 핏줄의 아이는 조카 하나뿐이기에 영상통화도 자주 하고 통화도 자주 하곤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걸 큰애가 보고는 저한테 그 애는 누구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아줌마 남동생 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 얘가 아줌마랑 참 많이 닮았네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별 생각 없이 웃으며 내가 고모니까 아무래도 나랑도 좀 닮았겠지? 라고 했어요. 그러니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도 유심히 조카 사진을 보시더니 그러게 이상하게 많이 닮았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혹시 이 애가 네 애 아니니? 라는 겁니다. 그러니 큰애도 옆에서 그치 할머니, 이 아줌마랑 많이 닮았지 않았어? 라고 하는데 저도 듣자 듣자 하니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제가 이 사람이랑 결혼하기 전에 다 말씀드리지 않았냐고 했어요. 전 남편 사이에서 애는 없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라고 했죠. 그러니 네가 낳은 애도 아니고 조카인데 이렇게 좋아하고 챙기니? 그게 좀 이상해서 물어본 건데 너는 왜 이렇게 화를 내니? 네 행동이 더 이상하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말 같지도 않아서 제가 애가 없어서 제 조카 예뻐하는 건데 그게 뭐 잘못됐어요? 그럼 어머님은 왜 손주들 이뻐하세요? 어머님이 낳은 애도 아니잖아요. 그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제가 낳은 애도 아닌데 왜 예뻐하냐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라고 했죠. 그러니 이제 결혼했다고 시애미한테 대드는 거냐고 난리를 치셨죠. 큰애도 아줌마가 뭔데 우리 할머니한테 말대꾸를 하냐며 저한테 바락바락 대드는데 저는 큰애한테 내가 싫으면 네가 나가서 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저한테 불려오라고 하면서 계모가 어디서 엄마 행색을 하냐고 하더라고요. 근데 시어머니랑 큰애가 남편한테 제 조카 얘기를 했나 봐요. 그 이후로 남편의 태도도 조금씩 이상해졌어요. 술만 마시고 들어오면 저한테 당신 나한테 거짓말한 거 없지? 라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얘기하면 용서를 해준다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저는 참다 참다 내가 무슨 거짓말을 했냐고 했죠. 그러니 처남 딸 말이야. 진짜 당신 딸 아니지? 라고 하는데 시어머니랑 큰애가 분명히 말을 이상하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너무 열이 받아서 왜 당신까지 난리냐고, 그럼 당장 유전자 검사 해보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집을 나와버렸어요. 진짜 생각할수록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니 남편은 자기가 말실수했다며 미안하다고 싹싹 빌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조카 애를 제 애로 의심하는 날부터 부부 사이가 좀 소홀해졌어요. 남편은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들어왔고 안 들어오는 날도 허다했죠.
유산 상속받은 게 있으니 돈도 막 쓰고 다녔어요. 그러니 싸우는 날도 점점 많아졌고 시어머니는 왜 이렇게 자기 아들을 잡냐며 너도 잘난 거 하나 없는 애면서 왜 우리 아들한테만 뭐라고 하냐고 하시는 겁니다. 저도 제가 못난 게 뭐가 있냐고 했어요. 밖에서 돈 벌어오고 어머님 모시고 살고 집안일이다 뭐다 다 제가 하고 있는데 제가 못난 게 뭐냐고 했죠. 그러니 우리 아들은 너처럼 거짓말은 안 하잖니? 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도 조카애가 제 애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저는 당장 유전자 검사할 수 있는데 이혼할 생각하고 유전자 검사하라고 했습니다. 조카애를 제 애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진짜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동생네 부부한테 이게 무슨 민폐냐고요. 그러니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엄마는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하냐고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번에 또 이혼했으면 좋겠냐고 하면서요. 그러다 결국 문제가 터졌어요. 남편이 베트남으로 리조트 투자 때문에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 남편이 베트남에 다녀온 후로 병원에 다니는 겁니다. 약도 매일같이 챙겨 먹고 하길래 저는 어디가 아프냐고 했죠. 남편은 그냥 몸살 감기라고 했는데 왜 사람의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 느낌이 싸하더라고요. 저는 남편 몰래 그 약을 하나 뜯어서 약국에 가서 물어봤어요. 이 약이 무슨 약이냐고요. 근데 세상에 비뇨기과 약이었어요. 저는 남편한테 베트남 가서 무슨 짓거리 했냐고 난리를 치니 옆에서 제 얘기를 듣고 있던 시어머니가 남자가 사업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여자가 남자 일 하는데 감나라 배나라 하면 되던 일도 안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남편놈도 본인 엄마 말에 당당하게 저 때문에 속이 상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다 저 때문이라고 제 탓을 하는데 저는 당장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러니 남편놈도 나도 할 말 있다며 이혼하면 당신만 더 손해라고 당장 처남딸 유전자 검사 해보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솔직히 처남딸 당신 애잖아. 처남댁이 애가 안 들어서니까 당신이 낳은 애 준 거 아니야? 그러니 이혼해도 다 당신 탓이고 사기 결혼으로 위자료도 당신이 다 내놔야지 라고 했죠. 저는 당장 친자검사했고 당연히 조카는 남동생네 부부와 99.99% 유전자가 일치했죠. 동생네 부부한테도 얼마나 미안하고 못난 누나 때문에 이런 수모를 겪어야 되는지 정말 미안했어요. 저는 그 결과 검사지 가져다 남편놈과 시어머니 면전에 던져버리고 당장 이혼 준비하라고 했어요. 그러니 시어머니는 그 검사지가 맞는 거냐고 또 난리를 치더라고요. 남편놈은 고개만 떨구고 있었죠. 저는 당장 무릎 꿇고 사과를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도 어머님 때문에 어머님 아들 또 이혼하게 생겼다고 했죠. 왜 자식 인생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 망쳐놓으시냐고 했어요. 이렇게까지 하니까 속이 시원하시냐고 저도 난리를 쳤죠. 전 정말 악에 받쳐 있었고 남편놈이 가지고 있는 유산 어떻게든 위자료로 다 뺏어올 작정이었어요.
근데 세상에 이 쪼잔한 남편놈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가학원 회원들한테 제 헛소문을 내고 다닌 겁니다. 제가 미혼모였는데 사기를 쳐서 결혼을 했다는 소문 내고 다닌 거죠. 완전히 쓰레기 같은 놈이었어요. 근데 이 소문이라는 게 참 무섭더라고요. 쓰레기 같은 남편놈의 입 때문에 8개월 만에 제가 하고 있는 요가학원 3개가 전부 다 문을 닫게 되었어요. 완전히 망한 거죠. 저는 진짜 땅을 치고 울면서 요가학원을 다 접을 수밖에 없었어요. 내 인생에 진짜 남자는 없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전 저한테 남은 돈으로 비싼 변호사를 선임했고 소송을 했어요. 변호사님은 남편놈 비뇨기과 다닌 기록으로 제가 우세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이가 있을 거라는 모함으로 가정을 파탄낸 것도 남편놈이라 여러모로 제가 승소할 가능성이 컸죠. 제가 우세한 걸 아는 남편놈은 법정에서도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절 모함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이도 있을 수도 있는데 없다고 거짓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병을 옮긴 것도 제 탓이라고 하는데 이거 완전 도라이 아닌가 싶었네요. 결국 법원은 제 손을 들어줬어요. 남편의 주장은 근거가 없다고 하였고 저한테 여러 가지로 정신적 피해를 준 부분에 대해서는 1,800만 원의 위자료를 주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요가학원을 하면서 수입을 벌어들여 저에게 재산 기여도를 40%로 정해야 된다고 했죠. 법원은 저에게 재산 40%를 나눠줘야 된다고 했어요. 그렇게 길고 긴 소송으로 저는 남편놈한테 위자료랑 재산 분할을 받아올 수 있었죠. 전 소송으로 너무 많이 지쳤네요. 재혼을 하고 남편놈이랑 7년이란 세월을 같이 살았는데 그동안 남편놈은 근근히 딴짓도 하고 다녔더라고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하고 같이 산 세월에 아주 피눈물이 다 나네요. 소송에서는 이겼지만 지금은 아무런 의욕도 없고 상처만 남았어요. 제가 좋아했던 일까지 못하게 되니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드네요. 저의 긴 사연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또 한 번의 이혼의 상처로 얼마나 힘드실지 가늠이 안 가네요. 거기에 사례자님께서 하셨던 요가학원까지 못하시고 계시니 그 상실감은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그래도 건강 잘 챙기시고 얼른 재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운 내시고 좋은 일 오실 거예요. 사례자님 힘내세요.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